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8월 19일 잘 상승해주던 비트코인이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친듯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더리움도 너무 급하게 상승했던 탓인지 조금은 과하게 조정을 받고 있고요. 이렇게 마냥 좋지만은 않은 코인 시장 속에서 이상하게 멘틀코인은 갑자기 이렇게 급등해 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멘틀코인은 갑자기 이렇게 지 혼자 급등하고 있을까요? 멘틀코인이 암호화폐로서 기술성과 개발성이 좋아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일까요 충격적이게도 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멘트코인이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다름 아닌 중국에서 그것도 장외에서 멘트코인을 투자하고 있어서 멘트코인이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거였는데요 멘트코인 홀더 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왜 갑자기 중국에서 멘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냐와 투자하고 있다면 도대체 언제 그리고 얼만큼 투자할 거냐 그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멘트코인 홀더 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중국 관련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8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금 장... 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이판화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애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 보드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원, 연간으로는 약0조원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2일에는 MNT 멘틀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MNT 멘틀코인 확인해 보면 멘틀코인은 갑자기 8월 2일 이후에 이렇게 순식간에 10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3일에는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확인해 보면 테나 코인은 8월 3일 이후에 이렇게 57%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4일에는 체인 링크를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체인 링크 8월 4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체인 링크 역시 갑자기 이렇게 63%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바로 중국 장외코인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코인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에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해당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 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 있는 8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다가올 9월의 매매 계획표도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10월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 분들은 남아 있는 8월과 다가올 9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무조건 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매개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 8123 5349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 그리고 급락하는지는 확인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급뿐만 아니라 남은 들보다 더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남아있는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는 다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